매일 꺼내 쓰는 반찬통 뭐 사용하세요? 보통 이런 밀폐용기 많이 쓰실 텐데요. 제가 얼마 전 스텐 용기 세계를 알게 되면서 이거 한번 써봤는데 너무 편하고 위생적으로 관리가 잘 되는 데다 더 오랜 기간 신선하게 보관하고 냉장고 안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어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보통 이런 잠금 장치가 있는 밀폐용기는 뚜껑에 이렇게 고무 패킹이 있어 매일 조금씩 꺼내 먹고 자주 여닫다가 양념이 묻어 냄새가 잘 배기도 하고 알게 모르게 찌든 때가 끼어 시간이 지날수록 위생적으로 관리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또 이렇게 부피가 크다 보니 상부장 공간을 늘 많이 차지해 불편한데 이렇게 적체가 되는 용기를 사용하니 여덟 개를 보관하는데도 이 정도 공간만 있으면 돼 공간 활용도도 높여 좁은 주방을 더 넓게 쓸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 저희는 시어머님이 감사하게도 된장과 고추장을 직접 담아 보내주셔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많은 양을 받아오는데요. 오랜 기간 보관하기 위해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는데 매번 힘들게 무거운 통을 꺼냈다 쓰거나 게으름이 발동해 뚜껑만 살짝 열어 조금만 퍼서 쓰다 보면 손목이 아프기도 하고 장을 떨어뜨려 곤란한 상황도 자주 겪었는데요. 이렇게 재질 좋은 삼공사 스텐 용기에 소분해 담아 보관하니 염분 높은 장인데도 냄새와 색이 배이지 않아 정말 좋더라고요. 잠금장치가 없는데도 이렇게 뚜껑이 착 밀착되어 냄새가 일도 새어나오지 않는 데다 스텐이다 보니 신선도를 유지해주고 고무 패킹이 없어 진한 고추장, 된장, 쌈장 냄새가 배이지 않아 매일 꺼내 사용하면서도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븐이나 토스터기 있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오븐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도 높아 참 좋아요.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우리 가족 매일 먹는 반찬들을 옮겨 담아주고 맛있는 열무김치, 배추김치도 이렇게 소분해 보관하면 다른 용기들보다 더 오랜 기간 신선하게 유지해서 먹을 수 있어요. 밥과 국도 매끼 양을 맞추기가 힘들어 늘 이렇게 조금씩 남는데 이렇게 말고 원형 용기에 담아 보관하니 다음번에 꺼내 먹을 때도 참 좋더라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아담하고 귀여워 이런 젓갈류 담아두니 딱이에요. 그동안 스텐 용기는 안이 안 보여 불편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요새는 이런 키친마카가 있어 용기 표면에 편하게 이름을 썼다 사용 후 주방 세제로 지우면 깔끔하게 사라져 불편함이 전혀 없어 만족도가 더 올라가더라고요. 색배임 없어 설거지하기 편하고 전에 연마되어 나와 연마제 제거도 간단하게 한번 해주면 평생 대물림 해주며 사용할 수 있는 효자효녀 주방템이에요. 오랜 기간 먹는 장류와 김치 등을 소분하고 매일 조금씩 만들어 먹는 반찬도 냄새색 배임 없이 편하게 보관하는 JVR 원형 캐니스터는 국내에서 생산되는 삼공사 스텐 소재로 만들어져 디자인은 물론 포장도 고급스러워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물하면 받을 때 기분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사용하면 만족도가 올라가 재구매하는 분들도 참 많아 왜 우린 이거 진작 몰랐나 싶더라고요. 스텐 용기 사용이 처음인 분들, 스텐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기분 좋은 살림 하시길 바래요.